오. A, B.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기획사 평가 때
감사합니다.
연습생 역시 그룹 X 배틀 평가에서
긴장하지 마, 긴장하지 마, 긴장하지 마.
누굴까? 구동이니까 구정모.
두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
정모는 자기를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
수 있도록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
컨셉곡을 매칭해준 74표를 받은
아, 둘 다잖아, 잠시만.
진혁이 형이랑 정모 형 둘 다 X고 둘 다 올랐어요.
좀 많이 부른다고 해서.
네네네.
오케이, 잘했고 요거 넘어갈게요.
어떻게 소화
500배를 받고 싶어요.
붙어서 만약에 뭐 어떻게 되는 거야?
종합 득표수 76만 스타쉽 구정모, 브랜뉴 뮤직 이은상 오래도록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.